자, 오늘은 마태복음 20장을 읽었습니다. 마태복음 20장의 말씀은 우리 19장에 이런 말씀이 마지막 절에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을 이어서 먼저 된 자와 나중된 자에 대한 이야기를 여기에 지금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시는 게 이제 20장의 천국에 대한 그 비유 속에서 말씀해 주셨어요. 자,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으려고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다. 그래서요. 자, 이른 아침에 집주인이 나갔어요. 갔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오늘 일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이제 오늘 한 데나리온씩 너에게 주겠다. 이 한 데나리온은 그 당시에 하루의 품값입니다. 젊은 사람 하루의 품값을 한 데나리온으로 인데 이 품꾼들과 약속해서 한 데나리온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내보냈어요. 이제 포도원에 들어왔어요. 근데 이 주인이 또 제3시에 나가 봤어요. 제3시는 오전 9시경이에요. 그러니까 아침 5시나 6시경에 나가서 첫 사람을 만나서 포도원에 들여보냈어요. 9시쯤 나가서 보니까 사람들이 거기 또 있는 거예요. 예, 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 불러다가 또 들여보냈어요. 그 다음에 또 제6시에 나가, 6시는 뭐냐면 12시에, 낮 12시, 낮 12시에 나가서 보니까 거기 또 사람들이 있어 또 들여보냈어요. 또 9시, 오후 3시에 나가서 보니까 또 거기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들어가서 일하라 그랬어요. 상당하게 주겠다. 내가 너에게 적당하게 주겠다 그 말이죠. 자, 그 다음에 11시, 그러니까 6시에 일을 마치는데 11시는 5시에, 오후 5시. 1시간밖에 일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거기 보니까 또 놀고 있는 사람이 있었어요. 종일토록 놀고 왜 여기 서 있냐? 그랬더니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뭐 우리를 갖다가 일을 시키는 사람이 없어서 이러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은 어때요? 그러나 하루에 품값을 받지 못하면 이 사람들은 굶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안타까운 사람들을 이제 그래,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래, 그럼 포도원에 들어가. 그래서 들여보냈어요. 그래가지고 6시가 됐어요. 그러니까 5시에 들어간 사람은 1시간밖에 일하지 않았겠죠. 근데 이 주인이 청지기를 불러가지고 맨 나중에 온 사람부터 품권을 주라는 거예요. 자, 품값을 주라. 근데 이 품값을 주는데 마지막에 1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사람한테 하루 품값을 주는 거예요. 예? 하루 품값을 딱 주고. 그러니까 그냥 거기 어떤 이 나중에 온 사람들은 그 한 대는 하루 품값을 받으니까 1시간 일하고 한 품 받으니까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아마 저를 10번이라도 더 했겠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했겠죠. 그래서 가죠. 그래서 또 3시에 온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 오후 3시에 온 사람도 한 대는 그 사람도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또 감사하고. 근데 이제 가만히 보니까 맨 처음에 아침 6시에 왔던 사람, 새벽에 왔던 사람이 자기는 하루 종일 일했는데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사람한테 한 데나리온을 주니까 아, 우리는 아마 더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랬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자기 차례가 왔는데 한 데나리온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가 났지. 아니 주인님 이렇게 불공평합니까? 와서 한 시간 일한 사람도 한 데나리온 주고 우리 하루 종일 일했는데 한 데나리온 주고 이거 불공평하지 않습니까? 하고 따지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주인이 뭐라고 그랬어요? 아니 내가 너하고 한 데나리온 약속했잖아. 어? 그런데 내가 한 데나리온 줘서 너하고 약속하고 해서 하루 품값 줬는데 왜 불평하냐? 내가 저 한 사람 저 사람한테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것은 내가 착해서 그래. 내가 좋아서 내가 그 사람 불쌍히 여겨가지고 그 사람에게 주는 건데 너 왜 그래? 그러니까 너는 내 것이나 가지고 가. 그렇잖아요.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그렇죠? 내가 선하잖아요. 선을 베풀어 준 거잖아. 그러니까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도 나중될 자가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 19장 마지막 절에 있는 말씀이 나중되고 먼저 될 자, 또 먼저 되고 나중될 자에 대한 얘기를 여기 지금 풀어주신 거예요. 예, 풀어주신 거예요. 그러면 왜 이런 일을 했을까? 예, 주인은 그 사람을 그 열정과 뜨거운 마음을 보셨겠죠. 예, 그런데 이 말은 전체적으로 얘기하면 구원에 관한 얘기입니다. 처음에 일찍이 모태로부터 예수를 믿은 사람이나 중간에 예수 믿은 사람이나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매달리던 그 강도나 구원은 어때요? 다 똑같이 구원받을 수가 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전부 구원받을 수가 있어요. 할렐루야. 예수님 안에 들어오면 시간이 분별 게 상관이 없어요. 언제든지 믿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구원받은 거예요. 구원받아요. 누구든지 주를 시인하면, 영접하면 구원받습니다. 할렐루야. 예, 이게 구원의 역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있다고 해서 뭐 늦게 받고 또 빨리 받고 또 늦게 뭐 있다고 해서 늦게 받냐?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 십자가의 그 대속의 그 은총과 그 대가는 누구에게나 다 줬어요. 다 주셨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나의 모든 죄값을 지불하신 주님을 의지하는 그 순간 그는 다 구원받습니다. 할렐루야. 예, 어떤 죄인든지 나보다 죄가 많으니까 저 사람은 어떻게 구원받을 수가 있습니까? <laughs> 이게 말할 수는 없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 우리 하나님의 사랑으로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주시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렇기 때문에 구원은 누구에게나 주어주신다. 영접하는 그 순간. 그러면 처음부터 예수 믿는 모태교인은 그저 그냥 힘들어 힘들어 이게 믿는지 안 믿는지 그러면서도 예수를 믿어요. 그렇게. 그럼에도 그 속에 뿌리가 있으니까 흔들림이 없어요. 그런데 나중에 늦게 믿는 사람은 자기에게 어떤 일이 부딪힐 때 쉽게 변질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면 어때요? 죽자 사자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뜨겁게 더 열심히. 11시에 들어온 사람은 1시간밖에 일하지 않았기 때문에 얼마나 열심히 일했겠어요. 하루 종일 나를 품꾼으로 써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오늘 하루 내가 돈을 벌지 못했으니까 오늘 내 가족 식구가 다 굶어 죽게 굶게 생겼구나. 이랬는데 불러줬으니까 얼마나 감사해. 한 시간 동안이라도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처음에 아침부터 온 사람보다 더 일을 많이 할 수는 없겠지만 그 사람보다 수확을 많이 얻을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열심히 일하고 기쁨으로 일하고 감사함으로 일하면서 그러면서 그 얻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했죠. 주인에게 얼마나 기뻐하고 감사하겠어요. 이처럼 구원의 은혜를 힘입은 사람은 기쁨과 감사가 차고 넘쳐나게 되는 것이지만 처음부터 예수 믿은 사람들은 좀 싱드렁망드렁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해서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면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올라가실 때 제자들에게 12제자들을 불러서 이제 이런 얘기예요. 내가 지금 예루살렘 올라간다. 올라가는데 인자가 대제사장들에게 서기관들에게 넘겨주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예수님이 또 죽으실 것을 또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제자들은 이런 얘기를 듣고 그냥 걱정만 하고 있지, 왜 그래야 됩니까? 그 이유가 뭡니까? 왜 죽으셔야 합니까? 그리고 부활한다는 말은 뭡니까? 이 당시에 부활이라는 사실을 잘 모르거든요. 이 부활이라는 게 뭡니까? 이런 것들을 좀 한번 자세하게 물어봤다면 예수님이 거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을 거예요. 그러면 제자들이 더 힘을 얻고 용기를 얻었을 건데 그렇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볼 때 안타까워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찾아왔어요. 와서 지금 예수님은 원래 예루살렘에 가서 죽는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세베대의 아들 어머니가 와가지고 예수님께 이 얘기를 해요. 이제 그러면 뭐라고 하냐면 이 내 두 아들을 <clears throat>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주시옵소서. 야고보, 요한, 예, 이를 갖다가 앉게 해달라고 요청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 기가 막힌 거잖아요. 지금, 예? 나는 가서 올라가서 죽을 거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세베대 어머니는 와가지고 우리 두 아들을 예수님이 좌우편에 앉게, 이제 왕이 될 것을 생각하고 좌우편에 앉게 해주시옵소서 하고 구하는 것이죠. 이게 너희가 구하는 걸 알지 못하는구나. 내가 지금 왕을 봐도 왕이 되려고 가는 게 아니고 난 지금 죽으러 가는 거야. 이런 얘기를 하고 하시는 거잖아요. 네가 알지 못하는구나. 그러면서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도 마실 수 있냐? 이런 얘기를 물어보죠. 내가 마시는 잔이 뭐예요? 십자가의 죽으심이죠. 마실 수 있냐? 그랬더니 이 세베대의 어머니, 아, 모르죠. 이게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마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예. 자, 주님의 좌우편에 앉을 수 있는 사람은 뭐 내가 이러라 저러라가 아니야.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고 칭찬받느냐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 주님이 왕의 왕으로 오실 때 누가 그 좌우편에 있겠냐 그거예요. 하나님 위해서 정말 충성하고 영광 열심을 다한 그 사람. 아까 여기에서 그 <clears throat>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처럼 정말 뜨거운 마음으로 열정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상급으로 주실 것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가 알아서 하실 것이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자, 열 제자가 이제 듣고, 아, 이 두 형제들이, 아, 이 뭐야 이거 같이 일했는데, 아니 그렇게 얘기하니까 속이 상했겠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너희는 그러지 말아라. 이방인들이 집권자들, 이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하고 자기 마음대로 사람 세우고 싶은 사람 세우고 뭐 그냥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게 아니야. 너희가 정말 높은 데에 앉고 싶어? 지도자가 되고 싶어? 높은 데 있고 싶어? 그렇다면 너희는 섬기는 자가 돼야 돼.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하심이라. 예, 세상 사람들은 남을 다스리고 지배하려고 자기들 임의로 이렇게 막 세우기도 하고 그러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게 아니야. 내가 온 것은 섬기려고, 하늘나라를 섬기는 거야. 이게 뭐예요? 사랑이 있는 곳에는 오직 섬김밖에 없어요. 세상은 법으로 다스리지만, 그러나 가정은 사랑이 있는 곳이에요. 거기는 다 법이 없어요. 법이 없어요. 뭐만 있어요? 사랑만 있어요. 사랑은 뭐예요? 섬김이에요. 섬김이에요. 사랑은 세상에서 이런 얘기, 사랑은 고통 중에 하나다. 예, 불교에서는 특히 더, 예, 사랑도 고통이다. 108번뇌 중에 들어가는 게 사랑이에요. 사랑한다는 그 자체가 고통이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도 사실 사랑하기 때문에 고통을 당하시고 고난을 겪으신 거잖아요. 근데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를 다 섬기는 자지, 이게 사랑하기 때문에 섬기는 자가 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크고자 하면 다 섬기라는 거다. 우리 예수님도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섬기려고 오셨다. 그래서 제자리에 발을 닦아주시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모든 더러운 죄짐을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어주셨잖아요. 이것이 믿는 성도들의 모습이야. 근데 오늘 우리는 뭐예요? 내가 섬김을 받고 싶어서 우리는 발버둥을 치고 있어요. 나를 무시하지 마. 내가 그래도 뭔데 하고 우리는 장로가 됐다고 권사가 됐다고 그냥 내가 목사인데 하고 우리는 나를 내세우고 내가 섬김을 받으려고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우리 예수님은 언제든지 섬기는 자로 오셔서 찾아오는 사람들을 다 섬겨주셨어요. 그들의 병을 고쳐주시고 그들의 아픔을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고 또 그들에게 말씀을 나눠주시고 하면 늘 섬김을 했어요. 그것 때문에 뭐 핑계하시고 내가 힘들다 어렵다 뭐 못하겠다 하신 적이 없어요. 오기만 하면 다 이렇게 풀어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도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줘. 섬기는 자의 모습으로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를 때에 거기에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아 있었어요. 근데 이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말을 듣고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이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고 막 외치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막 시끄러우니까 잠잠해, 가만히 있어, 이렇게 막 욱박질렀어요. 욱박지르니까 더 큰 소리로 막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그러니까 예수님이 갔다가 그 사람들이 많으니까 제대로 못 들으셨겠죠. 근데 하도 큰 소리를 지르니까 예수님이 들으시고 멈춰서서 그를 불렀어요. 오라 하라. 무엇을 원하느냐. 이 예수님께 부르니까 막 그 사람이 어떻게 했겠어요. 뭐 모든 거 다 던져버리고 막 달려와가지고 예수님 만나죠. 무엇을 원하냐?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때 주님께서 그를 뭐 싫다 하지 아니하시고 어루만져 주셨어요. 눈을 만져 주셨어요. 그랬더니 곧 보게 되었더라. 그래서 우리 주님 싫다고 안 하셔요. 거부하지 않으세요. 어떤 환경이 있을지라도 그를 섬기잖아요. 섬겨주시잖아요. 자, 여기 또 우리 여리고 길에 앉아있는 이 두 사람의 장님 눈먼 사람들은 아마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야겠다.
언제든 만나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 오시기를 기다리면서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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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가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다가 예수님 오셨다는 말을 들으니까 어때요? 막 너무 좋은 거죠. 막 벌떡 일어나가지고 막 외치고 소리를 지르고. 이런 기다림이 있는 자에게 하나님 빛을 주시는 거예요. 기다림이 있는 자에게 하나님은 꿈을 주시고 소망을 주고 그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언제나 우리는 주님을 향하여 그냥 꿈을 꿔야 돼요. 마음에 그 간절한 소원을 가져야 돼요. 그러면 찾으면 찾아지는 거고 두드리면 열려지는 거예요. 구하면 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주님을 바라고 바랐던 이 사람, 만약에 이때에 이 두 소경이 가만히 있었다면 평생 그냥 장님으로 살아야 했겠죠. 그리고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고 하는 사실을 그는 깨달았어요. 지금 예수님이 어때요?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을 가고 계시요. 예루살렘에 가시는 그 길은 어떤 길입니까? 이제는 다시 오시지 않습니다. 왜? 거기 십자가에서 죽으실 거니까. 그게 다시 여리고에 오실 일이 없어요. 오시지 않아요. 한 번 지나가면 끝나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는 계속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아라. 가까이 계실 때에 부르라. 이제 그 시간에 우리는 주님을 만나야 되고 붙잡아야 되고 불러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럴 때 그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 여리고에 앉았던 두 소경은 다음 기회를 기다리지 않고 지금 이 시간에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이 시간에 목숨을 다해 생명을 다해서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큰 소리, 누가 뭐라 하든지 막 그냥 나는 다윗의 자손 예수님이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막 소리 지르고 막 외치고 저 미쳤다고 하더니 뭐든지 막 욱박 지르고 하지 마, 떠들지 마. 그러더라도 나는 해야 되겠다. 그냥 이런 열정, 이런 믿음, 이런 꿈을 가져야 우리 하나님 앞으로부터 큰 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천국은 누구의 거예요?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는 게 막 그냥 쳐들어가야 되는 게 쳐들어가요. 예. 이와 같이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매달리고 열정을 다해야 돼요. 예수님을 만났던 많은 사람들이 전부 이런 열정을 가졌어요. 혈루증을 들은 여인도 예수님한테 와서 막 옷자락을 붙잡았고요. 예, 백부장도 막 예수님 찾아와 엎드려 절하면서 로마 사람이 예수님 앞에서 절한다는 건 자존심 문제인데 상관하지 않고 엎드려서 절하고, 예, 저 가나안 여인 막 그냥 어떻게 두로와 시돈 쪽에 가나안 여인 소리 지르면서 막 그냥 외칠 때 딸이 고침을 받잖아요. 이처럼 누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냐? 부르짖는 자가 받는 게 있어요. 열정적으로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귀한 것을 선물로 주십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그냥 예, 싱드렁 문드렁 <laughs> 이렇게 믿을 게 아니라 열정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뜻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정법을 다해서 우리 주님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더 가까이 오셔서 큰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이 험악하고 어려운 세상, 정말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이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받기 위해서는 더 주님 앞에 가까이 다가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의 이름을 부름으로 더욱더 큰 은혜 받아서 그 승리 이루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